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푸디버디 라면 먹방을 해보겠습니다. 두 가지의 맛이 있는데 한 개는 하얀 라면, 한 개는 빨간 라면입니다. 오늘은 하얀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. 한번 까보겠습니다. 스티커와 아, 스프와 건더기가 있습니다. 스티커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라인이라는 친구가 나왔어요. 저번에는 이, 이 돼지가 나왔는데 제 동생이 찢어서 어, 이름이 안 보여요. 라인이는 여기 놔둘게요. 이준이가 못 만지게. 스프를 한번 넣어볼게요. 뜯는 곳이 이렇게 따로 있어요. 한번 넣어볼게요. 뭔가 끈적끈적하게 잘 안 나오네요. 판다 어묵 건더기가 있대요. 이 안에 있대요. 한번 뜯어, 뜯어보겠습니다. 판다 어묵 건더기가 있어요. 네 개가 있어요. 다른 라면에는 더 많이 있을 수도 있고 더 적게 있을 수도 있어요. 엄마가 이 안에 물을 부어준대요. 끓인 물은 점성까지 넣어주세요. 뜨거우니 조심하세요. 엄마가 넣고 있어요.
삼 분을 기다려야 해요. 조리 방법을 보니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사십 초를 돌리면 된대요. 어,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
음, 음, 아니, 잘 먹었.
이거 보세요. 어. 면이 아주 얇, 얇고 국물 맛이 살짝 나요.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. 사골 국물 맛이 너무 좋아요. 사리곰탕 라면에 후추를 살짝 넣은 것 같아요. 맛이 있어요. 오늘은 푸디버디 하얀 맛을 먹어봤어요. 다음에는 빨간 맛을 먹어볼게요. 안녕. 조리 방법을 보니 전자레인지에 일 분. 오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많이 많이 먹어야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